요즘 좀 괜찮아. 힘들진 않아?
우리가 있으니까 언제든 연락해.
그 말이 잠시 마음을 녹였다. 하지만 바로 그때 믿기 어려운 소리가 들렸다. 한쪽에서 흘러나온 친구들의 뒷말.
요즘 혼자 있는 거 너무 티나.
혼자만 청승 떨면서 빨리 늙는 것처럼 왜 저래? 이러다 우리도 나중에 저렇게 될지도 몰라.
계속 우울하게 구는 거 보기 좀 그렇지 않아?
요즘 들어 집이 너무 조용하다. 아침 햇살보다 먼저 웃음소리가 사라진다. 밥을 차려도 함께 앉을 사람이 없으면 그 침묵이 더 크게 느껴진다. 아이들은 다 자기 삶을 살러 떠났다. 처음에는 몰랐다. 바쁘게 움직이며 외로움조차 느낄 틈이 없었으니까. 그런데 갑자기 멈춰 섰을 때 사방이 고요했다. 시계 똑딱거리는 소리만 유독 크게 들렸다. 언제부터였을까? 이렇게 혼자였던 게. 그날 밤 이상한 일이 생겼다. 평소보다 일찍 잠자리에 들었는데 새벽 3시에 깨어났다. 갑자기 무서워졌다. 이대로 죽으면 누가 알까? 며칠 뒤에야 발견될까? 그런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저녁 준비를 하다가도 문득 멈춰선다. 누구를 위해 이 많은 반찬을 만들고 있는 걸까? 혼자 먹기엔 너무 많고 버리기엔 아까워서 억지로 먹는다. 그러다 체중이 늘어나고 건강검진에서 이상 수치가 나온다. 의사는 식단 관리를 하라고 하지만 혼자 먹는 밥상에서 무슨 관리를 하겠나. 그런데 진짜 충격적인 건 따로 있었다. 이제는 안다. 사람은 태어나도 죽어도 결국 혼자라는 걸. 누가 대신 아파줄 수도 없고 숨이 넘어갈 때 대신 숨 넘어가 줄 사람도 없다. 그 사실을 직면하기 전까지 나는 잘못된 기대 속에서 상처받았다. 얼마 전 친구 모임에 나갔다. 외롭지 않으려고 사람들 사이에 끼어보았다. 처음엔 다정한 말 몇 마디가 위로처럼 느껴졌다. 요즘 어때? 많이 외롭지? 우리가 있잖아. 언제든 연락해. 그 말들이 따뜻했다. 그런데 그 순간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 화장실 가는 길에 들은 뒷말. 쓸쓸해 보여서 챙겨줬더니 괜히 피곤하네. 맨날 우울한 얘기만 하고. 혼자만 청승 떨면서 빨리 늙는 것처럼 왜 저래? 유난이다. 우리도 조심해야겠어. 나중에 우리도 저렇게 될지도 몰라. 그때 알았다. 외로움 때문에 붙잡은 인연이 오히려 나를 더 외롭게 만든다는 걸. 그 상처가 오래 남았다. 가슴 한구석이 시리게. 그날 밤 집에 돌아와 거울을 봤다. 초라한 내 모습이 보였다. 왜 이렇게 남에게 기대려 했을까? 왜 혼자 있는 게 그렇게 두려웠을까? 어릴 때부터 누군가와 함께 있어야 안전하다고 배웠나 보다.
혼자 있으면 뭔가 잘못된 사람인 것처럼. 하지만 정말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었다. 며칠 뒤 몸살이 심해져서 하루 병원에 입원했다. 밤새 링거 맞으며 누워 있었다. 아이들도 찾아와서 북적대며 옆에 있었지만 아픈 건 결국 내가 혼자 견뎌야 했다. 누가 대신 아파줄 수 있을까? 없었다. 새벽 4시 병실 불빛 아래서 깨달았다. 인생은 결국 혼자라는 걸. 혼자 설 줄 알아야 진짜 자유롭다는 걸. 옆 침대 환자가 신음하는 소리를 들으며 생각했다. 저 사람도 결국 혼자 아픔을 견디고 있구나. 우리 모두 혼자구나. 그런데 이날 이후 많은 것들이 바뀌었다. 그 깨달음 이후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다. 혼자 밥을 먹어도 혼자 길을 걸어도 혼자 있어도 괜찮았다. 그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았다. 누군가에게 기대지 않아도 사랑할 수 있고 따뜻할 수 있었다. 사람들은 외로움을 달래려고 모임을 쫓아다니고 아무 인연이나 붙잡는다. 그럴수록 더 외롭다. 외로움은 밖에서 달래는 게 아니다. 내 안에서 직면해야 한다. 내가 못 견디니까 엉뚱한 곳에 기대다가 상처받는다. 탐욕은 불길과 같고 어리석음은 어둠과 같다. 외로움 속에서 탐욕과 어리석음이 올라오면 내 삶은 그 불길에 태워지고 어둠 속에서 길을 잃는다. 그걸 피하려면 고독을 제대로 직면해야 한다. 피하지 말고 정면으로. 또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았다. 혼자 서는 법을 배우는 게 쉽지 않았다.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야 한다는 말이 있다. 그건 남을 끊으라는 뜻이 아니었다. 내 마음이 남에게 끌려다니지 말라는 뜻이다. 혼자 길을 걸어도 혼자 밥을 먹어도 혼자 있어도 괜찮다는 마음. 그 마음이 자리 잡을 때 자유가 온다. 처음엔 두려웠다. 혼자 카페에 앉아 커피 한 잔 마시는 것도, 혼자 영화관에 가는 것도, 혼자 산책하는 것도 남들 눈에 어떻게 보일까 신경 쓰였다. 저 사람 친구도 없나 보네. 불쌍해라. 외로워 보여. 하지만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었다. 계속하다 보니 알겠더라. 혼자만의 시간이 얼마나 온전한지. 누구 눈치 보지 않고 내가 좋아하는 걸 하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혼자 앉은 카페에서 바라본 석양이 그렇게 아름다울 줄 몰랐다. 혼자 본 영화에서 마음껏 울 수 있다는 것도.
혼자 걷는 길에서 자연의 소리가 이렇게 선명하게 들릴 줄도. 어느 날 더 충격적인 깨달음이 찾아왔다. 오늘 아침에도 혼자였다. 하지만 마음은 이상하게 편안했다. 창밖 바람소리, 새 지저귀는 소리가 들렸다. 오래된 사진 속 웃음소리가 떠올랐다. 행복은 거창한 게 아니라 늘 내 곁에 있었다는 걸. 사소한 순간, 작은 손길, 짧은 문자 하나에도 마음이 따뜻해질 수 있다는 걸. 죽음도 결국 혼자인 사실을 알게 한다. 누구도 예외 없이 살 만큼 살고 언젠가는 떠나야 한다. 아무리 건강하고 권력이 있어도 마지막엔 한 줌 흙으로 돌아간다. 그걸 인정하면 지금 밥 한 숟갈, 숨 한 번, 따뜻한 집이 얼마나 귀한지 알게 된다. 죽음을 외면할수록 삶에 집착하고 집착 때문에 괴롭다. 그런데 가장 놀라운 기억이 하나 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 말씀이 생각났다.
혼자 있는 걸 무서워하지 마라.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 사람은 본래 혼자야. 그걸 받아들이면 자유로워진다.
그때는 무슨 뜻인지 몰랐다. 지금은 안다. 어머니도 평생 혼자였구나. 아버지와 함께 살면서도 자식들과 함께 살면서도 마음 깊은 곳에서는 혼자였구나. 그래서 그 말씀을 하셨구나. 이제 완전히 달라졌다. 혼자라는 걸 인정할 때 인생은 자유롭고 단단해진다. 외로움이 두려워 아무 인연에 매달리지 않고 혼자 설 줄 알게 되면 관계 속에서도 건강할 수 있다. 누군가를 붙잡지 않아도 사랑하고 따뜻할 수 있다. 진짜 관계는 그때부터 시작된다. 서로 의존하는 게 아니라 각자 독립적이면서도 함께하는 관계. 혼자 있어도 괜찮다. 혼자 밥을 먹고 혼자 길을 걸어도 마음은 가볍고 세상은 여전히 아름답다. 이게 인생의 진리인 것 같다. 혼자임을 인정하는 순간 삶은 비로소 자유롭고 단단해지고 따뜻해진다. 혼자서도 웃을 수 있다. 혼자서도 눈물 흘릴 수 있다. 혼자서도 꿈꿀 수 있다. 그게 진짜 나다. 혼자만의 의식들이 생겼다. 매일 아침 창가에서 마시는 첫 커피. 저녁에 듣는 오래된 음악. 잠들기 전 일기 쓰기. 주말 오후 혼자 하는 산책. 아무도 모르는 나만의 작은 카페에서 보내는 시간. 누구와도 나누지 않는 나만의 시간들. 그 시간들이 나를 살게 한다. 그 시간들이 나를 나답게 만든다. 사람들은 혼자 있으면 외롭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진짜 외로움은 사람들 속에서 느끼는 거다. 이해받지 못하는 마음. 가면 쓰고 살아야 하는 피로함. 진짜 내 모습을 보여줄 수 없는 답답함. 그게 진짜 외로움이다. 혼자 있을 때는 오히려 온전하다. 내가 나일 수 있다.
울고 싶으면 울고 웃고 싶으면 웃는다. 누구 눈치 볼 필요 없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깨달음이 있다. 혼자여도 사랑할 수 있다는 것. 누군가를 붙잡지 않아도 마음으로 사랑할 수 있다. 내가 만나는 사람들, 스쳐가는 사람들, 심지어 길가의 나무와 꽃들도 그 모든 걸 사랑할 수 있다. 조건 없이, 기대 없이. 그리고 오늘도 창가에 앉아 차 한 잔을 우렸다. 뜨거운 김이 올라오는 걸 바라보며 생각했다. 저 김처럼 나도 언젠가 사라지겠지. 그런데 이상하게도 두렵지 않았다. 오히려 고맙다는 생각이 들었다. 혼자여도 이렇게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실 수 있다는 게.